어둠 속으로 빨려들어 끝이 보이는데 I know it's not right. I can't stop me, can't stop me.
아, 이게 우아하게 때랑 똑같구나 하면서 우아하게 때 생각 엄청 많이 났어요. 저 심지어 그때랑 머리 색깔도 똑같아가지고. 네, 이번 I Can't Stop Me 저희 멤버들이 굉장히 뮤직비디오 때 거의 회의하면서 울다시피 했던 그런 정말 힘들게 이렇게 완성하게 됐는데요. 많은 원스 여러분들도 함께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 의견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으니까. 네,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참을 수 없을 것
사실 눈치채고 있었어요. 근데 또 정연 씨랑 모모 씨가 실망할까봐 제가 열심히 놀래드렸답니다. 혹시 다음 주자는 누군가요? 저도 합류하고 싶은데 혹시 껴주시나요? 오글거렸습니다. <laughs> 모니터를 못하겠어요. <laughs> 너무 이쁜 척을 이렇게 돼가지고. 이번에 멤버들이랑 의상에 대한 얘기를 진짜 거의 눈물 날 정도로 많이 했는데 결과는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얘 마피아 같아. 아니야, 나 진짜 아니야. 야, 얘 너무 거짓말 못하는 거 아니야?
거짓말 못하는 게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진짜 아니야. 나 게임하고 싶어.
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.
계속 오고 있어요. 분 혹시 있어요? 과자 먹었어요?
지금 대기실에 나연 언니가 팝콘 냄새가 난다고 범인을 찾고 있어요.
내가 처음에 맡았어. 처음에는 팝콘 냄새였고. 아니.
개.
귀여워. 네 앞머리 좋아.
언니는 앞머리 있는 게 좋아, 내가?
어, 완전.
없는 거보다?
응. 있는 게 좋아.
그래? 그럼 제대로 잘라봐, 다시.
아니, 딱 이 정도가 좋아. 답답한 거 싫어.
아니, 좀 기르고 있거든.
아, 진짜? 왜?
왜냐면 길어서 넘겨보고 싶었어, 머리를.
아. 오, 밝혀졌어요, 여러분. 지효의 <laughs>
부끄러워요. 치존, 치존. 치존.
지효의 취향이 낱낱이 공개됐어요. 어때?
부끄러워요.
빨개 벗은 기분인가요?
부끄러워요. 하지 마세요.
김간나 파란.